자, 복이차식에 대한 내용인데 복이차식이 뭐라고요? 다항식의 차수가 짝수 차승 및 상수항으로만 이루어져 있을 때, 이때 우리는 기본적인 해법이 x제곱을 뭐 large a든 large x로 치환한 다음에 거기서 인수분해 되면 끝나는 거고, 안 되면 합차에 대한 형태로 만들어줄 것이다. 괜찮아? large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만들어줄 것이다. 괜찮아? 요게 이젠 기본적인 해법이에요. 그렇다면 첫 번째, 첫 번째 내가 x제곱을, 괜찮아? large x라고 이렇게 모드를 한다면, 치환을 한다면 일 번 문제는 어떻게 바뀌는 거지? large x의 전체 제곱 맞아요? 마이너스 십삼 large x 거기에 플러스 삼십육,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이 상태에서 내가 정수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가 쉽게 되면 괜찮아요? 그냥 그 상태로 인수분해해서 끝내면 게임 끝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게임 끝. 근데 바로 됩니까? 예, 바로 되죠. 얘는 어떻게? large x 마이너스 구, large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게 되면 괜찮아요? 바로 인수분해가 게임이 끝나는 거 맞죠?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러면 맨 마지막 과정에서 치환을 해줬다면 원래 모습 그대로 괜찮아요? 복잡한 걸 편히 보고자 치환을 했고 차수를 낮추고자 치환을 했던 건데 원래 그 상태 그대로 돌려주시면 large x가 small x의 제곱 마이너스 구 다시 small x 제곱 마이너스 사, 괜찮아? 여기서 인수분해 되면 다시 한 번 더, 안 되면 끝. 근데 다시 합차에 있어서 인수분해가 되니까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이. 괜찮아요? 요렇게 여러분들 마무리 져주시면 되겠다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네, 좋아요.